여러분은 혹시 허언증이라는 것에 대해 정확히 아시나요? 이런 질문을 던진 저조차도 사실 정신과나 심리학을 전문 전공하지 않은 입장에서 잘 모릅니다. 이 허언증이라는 게 사전적 정의라는 입장에서 검색을 해봤는데 공상허언증이라는 이름으로 검색이 되더라고요. 대충 훑어보면 자신이 만든 거짓말을 그대로 믿는 습관을 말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즉 실체도 없고 존재하지도 않는 현실에 자기가 만들어 놓은 이상과 공상들을 마치 진짜라고 믿는 일종의 정신질환 가운데 하나라고 합니다. 저는 이 용어의 의미와 상당히 맞아떨어지는 한 분을 직접 겪었고 정말 그분의 모든 행동이며 눈 하나 깜빡 안 하고 말하는 태도 등에 아무것도 인지하지 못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알게 된 거죠. 아, 이 사람 공상허언증 환자다. 심각하다. 저는 수도권 4년제에서 컴퓨터학을 전공했습니다. 막상 졸업 후 취업길이 막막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래저래 취업 자리를 구하기 위해 노력하다가 취업 사이트를 통해 어떤 마케팅 회사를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지원 사실도 모르고 약 일주일 정도가 흐른 뒤 면접 보자고 연락이 왔습니다. 면접을 보러 갔는데 생각보다 회사가 규모도 작고 무슨 오피스텔 건물에 사무실 하나 빌려 운영되는 곳이었습니다. 저에게 면접을 보자고 하신 분이 바로 그 겪은 분입니다. 면접 실문을 노크한 뒤 정중히 들어가 인사를 하니 웬 중년의 노신사 한 분이 온화한 미소를 머금고 앉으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시종일관 그 온화한 인상을 유지하시며 면접관이 통상적이고 퉁명스럽게 이것저것 물어보는 것과 다르게 사람 대 사람으로서 기분이 좋다는 느낌까지 받게 대화를 진행하셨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그 다음날 바로 연락이 왔습니다. 그분께서 직접 연락을 해오셨는데 성을 뺀 제 이름을 부르시며 같이 우리 회사 한번 잘 이끌어보자 라고 하시며 연락이 오신 겁니다. 온화하고 곧은 성품으로 그렇게 합격 통보를 해주시니 몇 달째 취직이 안 되고 있던 제 입장에서는 날아갈 듯이 좋았습니다. 회사가 좀 작으면 어떠랴. 이런 분과 함께라면 정말 존경의 자세로 힘든 일도 뭐든 할 수 있다. 뭐 이런 자세였죠.
회사가 상당히 규모가 작았고 저를 포함 여직원 3명에 남자 직원 3명으로 인원도 많지 않았습니다. 그분도 호칭상 회장님이었지 그냥 이 작은 회사를 이끌고 계신 대표 정도셨죠. 아무튼 합격 통보를 받았을 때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 일했습니다. 그런데 그 소수의 기존 직원들이 저는 물론이고 자기들끼리도 오래 일해온 사람들 치곤 별로 교류도 없고 말도 없는 겁니다. 하루 이틀이야 그러려니 했는데 진짜 좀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어느 날 회사 회식이 있었습니다. 여직원들은 연신 시계만 들여다보면서 빨리 들어가고 싶다고 얼굴에 써있고 회식 자리에서까지 그러니까 좀 짜증 아닌 짜증이 나더라고요. 그때까지 전 까맣게 몰랐던 거죠. 그들이 왜 그랬는지. 결국 여직원을 제외한 남자 넷이 노래방을 가는 것으로 마무리하며 회식을 끝냈습니다. 기분도 그렇고 빨리 가려는데 비교적 젊은 실장 직함 다신 분이 저를 불러세우더니 둘이서 간단하게 한잔하며 이야기 좀 하자는 겁니다. 그리고 근처 가까운 호프집에 가서 자리에 앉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이 실장님이 정말 걱정돼서 하는 말인데 우리 회사 말이야. 지금 있는 직원분이나 간부님 서로 말들은 안 하고 있지만 조만간 다 이 회사 떠날 거야. 그만큼 우리 회사 비전도 없고 자본도 없어. 곧 망할 거야. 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어진 말은 위에 기재한 모든 사항이 다 회장님의 거짓말이며 당장 내일 망해도 이상할 게 없는 부실한 회사라는 겁니다. 재무구조나 기타 자료 등도 모두 회장님 지시에 의해 직접 만들어진 허위 문서며 거래처 등도 허위 거래처라는 게 실장님 말의 요지였죠. 즉, 이름만 있는 회사였던 겁니다. 그럼 이 직원들은 뭐며 월급 지급이나 활동 등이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회장님이 개인적으로 은행 대출을 받을 대로 받거나 카드 돌려막기도 모자라 사금융 불법 대출 기관까지 돈을 빌려 충당하는 거였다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전해줬습니다. 더욱더 충격인 건 제가 보름간 진행해온 업무나 다른 직원들이 진행한 모든 일들이 실체도 없고 실제 업무 실적도 없는데 컴퓨터 자판 두드리고 자료 분석 같은 거라는 일종의 의미 없는 짓이었죠. 이쯤 되니 회장님도 회장님이지만 직원들도 정상같이 보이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실장님 말에 의하면 그것도 다 사정이 있답니다.
다들 이른 나이에 실직하거나 길거리에서 노숙 생활을 하는 사람, 여직원들 같은 경우엔 룸사롱이나 술집을 다니는 술집 여자들이며 당장 회장님 개인적인 대출로 월급은 따박따박 주니 미친 짓인 걸 알지만 어쩔 수 없이 다른 직장을 구할 때까지 그러고 있었다는 겁니다. 정말 이 모든 걸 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할지 아니면 저를 뭔가 시험해보고 떠보려고 하는 건지 굉장히 혼란스러웠습니다. 회장님은 얼마 전까지 시골에서 농사나 짓던 배움도 짧은 아무것도 모르는 분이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시골의 논이며 밭, 소까지 팔아남긴 자금으로 자취를 감추셨고 얼마 안가 그 회사를 차리셨습니다. 마케팅 회사의 대표였지만 마케팅의 마자도 모르는 문외한이었던 거죠. 그러면서 회장님께서는 남들과 다른 면이 있으시다. 즉, 자신이 상상한 대로 일을 처리하고 믿는다는 말이었습니다. 멀쩡히 농사지으며 시골 생활하시던 사람이 내가 이런 데서 뭘 하고 있는 거냐고 어느 날 갑자기 논이며 밭을 팔아 자금을 마련하셨고 서울 모처에 오피스텔 하나 빌려서 사무실을 차린 뒤 사람을 모집했던 거고 처음엔 유령회사 같아 사람이 구인되지 않자 위에 쓴 대로 처지가 어려운 사람들을 하나둘씩 모으기 시작했고 이 사람들을 붙잡아두기 위해 돈을 마련할 구실로 온갖 대출의 대부업까지 손을 뻗쳐 일을 진행했던 거죠. 이 이야기들을 돌이켜 들으니 정말 달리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이 위암 4기에 걸려 오늘 내일 했는데 기적적으로 어느 날 치유가 됐다고 한 것이나 당시 국무총리와 각별한 호영호재 시간이라 자신이 말 한마디면 정치구조가 바뀔 수 있다고 하신 것 등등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야기가 많다는 걸 뒤늦게 느꼈습니다. 물론 전 그냥 단순히 우스갯소리로 하는 거라고 여겼지만 돌이켜 생각해보니 회장님 표정이 상당히 진지했으며 거짓말이나 농담을 하는 수준이 아니었던 것 같았습니다. 자신들도 처음엔 자세한 내막까진 몰랐는데 어느 날 시골에서 함께 계시던 부인이 회사로 찾아와 울며 불며 농사나 짓던 무식한 양반이 왜 저런지 모르겠다며 한바탕 소란을 피우신 적이 있으셔서 그때 이 모든 사실을 아셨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사실 긴가민가한 부분도 있고 어쨌건 입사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아 실장님께 들은 이야기는 모두 함구하고 정상적으로 출근하며 일을 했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모든 상황이 그날 실장님이 이야기한 대로 돌아가는 겁니다.
처음에 간부님을 시작으로 실장님부터 몇 안 되는 말단 직원들까지 모두 그만두었고 그때마다 회장님은 그 온화하고 인정 많아 보이시는 얼굴을 뒤집고 세상에 한번 들어볼까 한 거친 쌍욕에 저주를 퍼부으며 은혜를 모른다고 소리치고 역정을 내시는 게 다였습니다. 결국 저와 격리 직원 몇 명만 남은 상황까지 이르렀고 몇 달 일한 월급이고 뭐고 저도 그냥 조용히 온다 간다 말없이 회사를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2년 정도가 지났는데 이후 그 회장님과 회사에 대한 이야기는 일체 들을 수 없었습니다. 실장님이 하신 말씀은 모두 사실이었을지 아닐지 모르겠지만 만약 정말 그것이 모두 사실이면 공상허언증이라는 병이 단순한 개인의 허상이나 허세의 수준이 아닌 한 사람과 그 가족의 인생을 송두리째 무너뜨릴 수 있는 정신병 중에서도 가장 무서운 정신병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